사람을 구하는 일보다 사랑을 구하는 일에 목을 매는 두 남녀의 못 말리는 밀당 연애가 시작됩니다. 단아한 이미지의 여배우 한효주와 또 무결점 몸매의 훈남 고수, 그들의 숨겨둔 반전 매력과 함께 자, 마침내 영화화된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장대한 서막까지 최규현의 카운트다운 지금 시작합니다.
이거 맞은 자국이지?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술하고 증인서 복잡해.
이름 고미수, 직업 외과의사.
자고로 송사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뭐 이런 경우는 일시적인 쇼크나.
진료는 건성이요.
그래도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의사 말 안 들으실 거면 병원에 오셨어요?
성격은 막무가내.
깨어나시면 퇴원하시라고요.
제대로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정 불안하시면 어디 용한 데 가서 내림굿이라도 받으시던가. 어디.
헌데 이 작은 소동이 장차 어마어마한 결과를 불러오고 마니.
아니, 자기가
몇 시간 뒤 일일구 대원들이 응급 환자 신고를 받고 출동하는데 주인공은 미수가 퇴원시킨 바로 그 환자였습니다.
뇌동맥류 파열 같은데. 아니, 이 정도면 징후가 보였을 텐데 얼른 병원으로 안 오고 뭐 하신 겁니까?
날벼락 같은 진단에 분을 이기지 못한 환자의 남편은 병원에서 소란을 일으키고
그만하세요. 예?
일어나!
진정하세요. 예?
소방대원 강일이 나서서 그를 만류하지만
다 한 통 속이고만 이거.
이런 애꿎은 강일의 코만 깨지고 맙니다.
말리지 마란 말이야, 이 이거!
하지만 애끓는 남편의 모습 앞에 강일은 말없이 그를 달래는 수밖에 없었지요.
피가 한가득인데 그냥 내보내?
폭행 흔적이 있었어요.
네가 경찰이야?
그리하여 미수의 진료가 도마에 오르게 되니
의사면 의사답게 치료나 할 일이지. 재판 준비나 철저히 해.
이러다간 의사로서의 인생이 끝나게 생긴 상황.
그, 그 말리던 소방관 경찰 아들 같다니까요?
그런데
야, 그 소방관 찾을 수 있겠어?
찾아서 뭐하게요?
고소하게 만들어야지. 아내를 폭행했을 수도 있다는 심증만으로도 원고를 곤란하게 만들 수 있어.
변호사의 말에 솔깃한 미수는 강일을 찾아오지만
이봐요. 그래도 폭행을 당했으면 고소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럴 생각 없으니까 돌아가라고.
그러지 말고 그냥 하세요, 고소.
오호, 세상에 이런 대인배가 다 있답니까?
그런 깡들은 아주 그냥.
야! 마누라가 사경을 헤매는데 눈깔 안 도는 X가 어딨어?
허나 이렇게 물러설 그녀도 아니지요.
그래도 그냥 눈 감아주면 그건 법치사회가 아니지.
일 차 작전은 이렇게 비굴하게 실패.
그거야.
그렇다면 여기서 두 번째 카드.
보시죠.
뭐?
이번엔 어떻게 알았는지 출동 현장까지 쫓아갑니다.
아니, 그쪽 주로 하는 일이 사람들 돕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그쪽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거든요.
고소 안 한다고 분명히 말했을 텐데.
그거 말고요.
그녀의 입에서 나온 비장의 한마디.
나랑 연애 안 할래요?
아, 어, 지금 이걸 대시라고 하는 건가요?
야!
그날 이후 자살 소동을 비롯 각종 민폐를 남발하던 미수는 결국
빨리 안 내려와!
안 죽어.
의용 소방대원으로 입대까지 하고 맙니다.
아니, 왜 나까지 끌어들이냐고.
어차피 너도 병원 못 가잖아. 대충 꼬시고 깔끔하게 때려치자잉.
헌데 막상 들어와 보니 이 남자 강일도 정상은 아닙니다. 마치 곧 죽을 사람 마냥 매사에 몸을 내던지는 이 사내. 어쨌든 그날 밤
왜 이렇게 거머리처럼 따라다니는데?
따라다녀요, 내가? 그쪽을?
다시 시작된 둘의 팽팽한 기싸움. 그런데
지금 그쪽이 뭔가 단단히 착각하시는 모양인데 내가 지금 그쪽을 좋아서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렇게 좋아서 따라다니던 어느 날 미수는 강일이 소중히 다루는 어느 여인의 사진 하나를 발견하는데.
알아서 뭐하게.
설마 애인?
아니야.
아니긴. 그럼 이게 와이프 사진이냐? 진짜 와이프?
그렇습니다. 사실 이 남자의 정체는 유부남이었던 것. 하지만 삼 년 전 어느 날 자신이 현장 출동을 나간 사이 숨을 거두고만 아내. 이후 강일은 그녀 곁을 지키지 못했다는 회한의 나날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혹시 죽었어요?
이제야 알 것 같은 까칠함의 이유. 그런데 그때 그래도 이 대책 없는 아가씨 덕분에 모처럼 파안대소하는 강일의 모습에서 이 영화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이 영화의 제목은 왜 반창고인 걸까요? 정기훈 감독의 전작이었던 애자가 죽음을 앞둔 엄마와 딸의 마지막 나날을 그린 작품이라면 이 영화는 그 후의 이야기. 비록 가슴 깊은 고통을 씻어내지는 못할지언정 작은 상처들을 쓰다듬으며 기대어 살아가는 서로의 모습을 바로 반창고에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며칠 후 대원들은 어느 냉동 창고에 가스 누출 사고 진압을 위해 출동하는데 부상자까지 발생하며 위험천만했던 상황을 정신없이 마무리하고 철수하던 그때 어쩐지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얼라 미수를 현장에 두고 와버렸군요. 곧바로 냉동 창고로 돌아와 기절해 있던 미수를 데리고 나가려는 강일. 그런데 이런 꼼짝없이 갇혀버리고 맙니다. 강일이 요지부동인 문과 씨름하는 사이 간신히 정신을 차린 미수.
여긴 어디인가?
어디긴 어디야. 저승 문턱이지.
그래도 분위기는 있다, 그쵸?
이 와중에도 분위기 파악 못하는데 팔자 좋은 소리도 잠시뿐.
검성검성 뛸래? 어? 어? 팔도 막 이렇게 움직여가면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정신 차려. 잠들면 죽는단 말이야.
뒤이어 극도의 추위가 두 사람을 엄습해옵니다. 서로의 체온으로도 역부족이던 그때
당신 나 좋아하지?
극한 상황에서도 지조를 꺾지 않는 이 남자. 그런데
좋아해.
좋아한다고.
겁나지? 저딴 녀석한테 끌리는 거.
끝내 움직이기 시작한 남자의 마음. 과연 그 고백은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엎드려 절받기였을까요? 애초 계획적이었던 접근. 하지만 늘 티격대기만 하던 두 사람은 마침내 서로의 깊은 상처와 마주하게 되니 바야흐로 그들의 반창고 같은 사랑이 시작됩니다.